월연암의 옥경 선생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 이제 토끼띠의 토끼띠 분들 운세 시간이 왔는데요.
예.
나이를 또 제가 이제 호명을 또 해드릴 거예요.
예.
첫 번째 일단 25살이 되는 토끼띠 분들.
25세 이제 토끼띠들이 어떻게 보면은 좀 해맑죠. 온도 좋고 좀 급한 성격들 있잖아요.
네.
또 혼자 이렇게 짜증나는 성격들 좀 컨트롤만 잘 하신다면은 그래도 올해 이렇게 시험 운들, 그게 관원도 이게 문이 열리는 운이니까 좀 내 띠에서 내가 잘 될 수 있게 이렇게 길려는 것도 지혜로운 거거든요.
네. 네. 네.
왜냐하면 엎어질 수도 있는 운들이 토끼에 토끼가 오면은 두 개가 오기 때문에 흉이 붙을 수 있으니까 그걸 피해 가시려면 내가 이렇게 마음의 조절이라고 해야 되나?
네. 네. 네.
좀 많이 내려놓고 관으로 이제 시험으로 해서 이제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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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리고 다음은 37살이 되는 토끼띠 분들.
이분들은 좋죠. 이제 성주 운들이 들어왔으니까. 성주라는 거는 쉽게 얘기해서 집문서, 이제 부모의 덕 이런 게 들어오는데 쉽게 부모의 이렇게 이별수가 좀 있으니까 내 부모랑은 조금 이렇게 부모님 모시고 계시다 하면은 좀 챙겨드리고 좀 신경 써드리고, 또 건강관리 같은 경우는 내 몸보다는 부모 쪽에 그런 몸을 갖다 좀 받들어 놓고 사신다면은 좀 부모도 좋고 나도 좋고, 또 재물복은 좀 생기는 운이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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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디다가 뭐 투자하는 것보다는 내가 사업문을 갖다 한번 이렇게 새로운 직장으로, 새로운 창조 같은 거, 새로운 일들 이런 걸 갖다가 한번 펼쳐본다면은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좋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49살이 되는 토끼띠 분들이요.
이제 아홉수가 들어온다는 거는 이게 평균적으로 몸을 조심하라는 소리니까요. 몸은 항상 조심해야 되거든요.
네.
왜냐하면은 얼굴 보면 칠성이라, 칠성이라는 건 구멍이 7개라 우리가 칠성당 칠성당 했던 거고, 아홉수라는 거는 이제 소변 보는데 대변 보는데 도에서 9개니까 이게 문이 열리면은 쉽게 혼이 도망 나간 데에서 몸 조심하라고 옛날부터 그랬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내가 아플 수 있으니까는 쉽게 얘기해서 이제 병원 같은 데 많이 다니시고 좋은 약들 <laughs> 많이 드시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컨디션이 올라오고, 이제 생각 자체도 지금은 이제 그 좋았던 머리가 이제 기억력 없을 때니까 자꾸 머리가 안 돌아갈 때니까 뇌가 안 움직일 때니까는 좋은 거 먹어갖고 뇌가 잘 돌아가게 해서 운이 처지지 않게 내가 단도리 할 수 있으면은 잘 되는 운으로 갔다가 넘어갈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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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토끼띠 분들 중에서 61세가 되시는 토끼띠 분들이에요.
그분들이 좋죠.
이 사주가.
거침없이 그냥 바로 나오네요.
그럼요. 왜 내 사주에 없는 복이 다시 생겼으니까.
오.
또 없는 인생들이 다시 열리는 사주들이 됐으니까는 그 나이에 쉬려고 하지 말고 또 그 나이에 이제 식구들한테 매달리지 말고 내일을 갖다 손갖고 내가 또 열심히 산다면은 한 세대, 한 시절, 한 장, 한 막이 또 열리는 시절이라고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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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짜 희망적인 얘기들이고 또 하늘에 기운이 오고 모든 단비가 내릴 수 있는 운들이니까는 이게 나이 먹었다고 지치지 마시고 이제 내가 하고 싶은 거, 진짜 하고 싶은 거 한번 해보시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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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보면 토끼띠 분들 중에서 61세 분들이 뭔가 새로운 운이 진짜 들어왔다는 말씀이시네요.
최고 좋죠.
오.
그리고 또 이렇게 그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외향적인 것도 이쁘게 생겼어요. 그리고 멋있게 생겼고 <laughs> 이제 이렇게 꺾이고 부딪히고 내 성질만큼 못했던 삶을 한번 나이 드셔서 61지만은 새 인생이다 하고서 한번 기마있건 한번 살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 좋습니다. 또 토끼띠 해에 또 주인공이 토끼띠 분들을 또 나이대별로 선생님 또 이제 신년 운세를 봐주셨는데 토끼띠 분들에게 한 말씀 또 해주세요.
이 토끼띠들이 아싸라지만은 꺾이는 경우도 많아요. 왜냐하면 인덕 없다는 소리들을 많이 듣고 살거든요. 그래도 이 삶이라는 게 인덕을 한번 만들려고 사는 거기 때문에 토끼띠들은 인덕을 만들면 잘 사는 거거든요.
네. 네.
한번 열심히 해갖고 올해 계묘년에는 큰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옥경 선생입니다.